경주거리 천칠백 미터 팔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팔 번 문정균 선수의 항해자와 구 번 이기회 선수의 슈퍼엘리트, 안쪽에서는 이 번 하만식 선수의 스파이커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 선두는 팔 번 문정균 선수의 항해자, 구 번 슈퍼엘리트의 추격전이 펼쳐지는 가운데 십 번 박현우 선수의 올데이도 삼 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. 팔 번 그리고 십 번, 구 번, 이 번으로 순위가 바뀌고 있습니다. 선두는 팔 번 항해자, 이 위는 박현우 선수의 십 번 올데이로 바뀌어 있습니다. 팔 번, 십 번, 구 번, 이 번 네 마리 마리 앞서고 있고 그 뒤를 일 번 그리고 십이 번, 칠 번 등이 따르면서 경주 중반전을 풀어가고 있습니다. 바깥쪽 십이 번 김정준 선수의 실비어 드리머 힘을 내면서 이 위까지 진출하고 있습니다. 안쪽 십 번 박현우 선수의 올데이까지 제치는 십이 번 김정준 선수의 실비어 드리머, 경, 실비어 드리머 경주 중반 이 위까지 부상하면서 선두인 팔 번 문정균 선수의 항해자와의 간격을 좁혀놓고 있습니다. 팔 번, 십이 번, 십 번, 이 번으로 순위 바뀌어 있습니다. 선두는 팔 번 문정균 선수의 항해자, 선두는 바뀌지 않았습니다만 이 위는 십이 번 김정준 선수의 실비아 드리머로 바뀌어 있고 그 뒤를 십 번, 칠 번, 이 번, 구 번, 일 번 순으로 따르는 가운데 삼 번, 십일 번 그리고 육 번 등이 중후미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최후미에는 현재 사 번 박으론 선수의 적벽대전 등이 쳐져 있습니다. 선두는 팔 번, 계속해서 문정균 선수의 항해자가 이어가고 있습니다. 팔 번, 십이 번, 십 번, 칠 번 순으로 이제 결승 직선주로에 접어들고 있습니다. 결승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팔 번 항해자와 이 위권과의 간격은 사 마신 이상으로 벌어져 있습니다. 두터운 이 위권 속에서는 칠 번 김영진 선수의 라이크더선 한 걸음 앞서고 있고 안쪽 십 번, 바깥쪽 일 번 등이 이 위 자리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결승선 넘어 이백 미터 지점 선두로 돌파하는 팔 번 항해자, 팔 번 항해자의 간격을 좁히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칠 번 김영진 선수의 라이크더선, 바깥쪽에서는 일 번 박태종 선수의 하이플레이스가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. 남은 거리 약 오십 미터, 팔 번 그리고 칠 번, 일 번 간의 간격 좁혀지고 있습니다. 선두는 팔 번입니다. 팔 번, 칠 번, 일 번, 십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일, 이, 삼 위의 간격이 급속도로 좁혀지긴 했습니다만 팔 번 항해자 결승 직선주로 초입 벌어놓은 거리차가 상당히 컸습니다. 결국은 칠 번 라이크더선, 일 번 하이플레이스의 추격을 뿌리치는 팔 번 항해자의 모습입니다. 결승선